안녕하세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입니다. 오늘은 안준영 님이 댓글로 남겨주신 수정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고 하셔서 수정에 대해서 준비해 봤는데요. 수정이라고 하면 사실 크리스탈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보석의 이름은 쿼르츠입니다. 수정류를 다 쿼르츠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 수정에 속하는 그 수정과 보석들이 있는데 수정은 파란색을 제외한 모든 컬러가 나오는 보석이고요. 그 보석 색상에 따라서 이름이 붙여지는데 제일 유명한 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자수정이 되겠고요. 자수정은 2월의 탄생석으로 제가 2월의 탄생석에 소개해드릴 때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자수정 외에도 시트린이 있는데요. 시트린은 황수정이라고도 부르고 시트린도 또 유명한 <laughs> 보석이기 때문에 사실 11월의 탄생석이기도 한데 저는 11월의 탄생석으로는 토파즈를 소개해드렸고 시트린은 제가 예쁜데 저렴한 보석 소개해드렸던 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명한 자수정과 시트린이 있는데 신기하게도 반반씩 <laughs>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 아니라 <laughs> 자수정 반 황수정 반 이렇게 되어 있는 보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자황수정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자황수정은 ametrine이라고, 자수정이 amethyst이고 citrine하고 결합된 말로 ametrine이라고 부르는데 반반씩 자수정, 황수정이 붙어있는 그 보석 그대로 커팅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백수정이 있는데요. 사실 백수정 이제 한자어로 하면 흰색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백수정은 락 크리스탈이라고 해서 무색 투명한 보석이에요. 그러니까 색깔이 없겠죠. 무색 투명한 락 크리스탈인데 사실은 수정을 대표하는 그런 보석 중에 하나이고 고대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굉장히 신비한 돌로 생각이 되어져서 수정을 가지고 있으면 병도 치료해주고 또 미래를 예언하는 힘을 준다, 이렇게 믿어지는 돌이어서 우리가 보통 수정이 크리스탈이지 생각하게 되는 그 이름을 가지는 락 크리스탈입니다. 백수정. 그래서 옛날 만화나 이런 데서 보면 이렇게 수정 구슬을 두고 <laughs> 구슬아 구슬아 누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렴 이런 거를 물어보는 그 수정 구슬이 백수정 락 크리스탈입니다. 그러면 아까 백수정은 컬러가 없는데 그럼 흰색 수정은 없나요? 네, 있습니다. <laughs> 흰색을 띠는 수정이 밀키 쿼츠라고 해서 밀키니까 우유 색깔, 우유처럼 약간 뽀얀 그런 반투명한 그런 보석 밀키 쿼츠가 있고요. 또 약간 밀키 쿼츠 같은 느낌인데 핑크색이 도는 rose quartz가 있습니다. 이 밀키 쿼츠랑 rose quartz는 둘 다 약간 반투명한 보석인데 이 아이들한테 빛을 이렇게 비추어 줄 때 거기에 스타 현상이라고 해서 별처럼 나타나는 그런 모양이 나타나는 보석들이 있거든요. 그런 스타 현상을 가지면 스타 쿼츠라고 부릅니다. 이런 스타 현상은 루비에도 있고요. 루비도 스타 루비가 있고, 그런 약간 반투명한 보석에서 나타나는 그런 내포물의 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또 수정에는 연수정이라고 있는데요. 연수정은 이름만 들어서는 무슨 컬러인지 잘 모르시겠죠? Citrine이 약간 아주 연한 노란색에서부터 갈색까지를, 오렌지색에서 갈색까지를 포함하는 보석이라면, 연수정은 갈색에서 회갈색 이런 컬러를 띠는 보석인데요. 보통 요즘에는 smoky quartz라고 더 잘 알려진 보석이에요. 그래서 smoky quartz는 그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점잖은데 섹시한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을 가지는 보석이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2007년 우리나라에서는 원로 디자이너이신 이신우 선생님하고 서울컬렉션 같이 콜라보를 했었는데, 그때 이신우 선생님이 굉장히 심플한 남자 정장들을 디자인하셨고 제가 거기에 맞는 주얼리를 했는데 이 연수정하고 자수정이 어우러진 또 흑진주, 퍼플 진주랑 같이 매칭을 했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고 너무 생각보다도 더 멋지게 <laughs> 나오고 모델이 착용한 모습도 너무 멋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던 생각이 나네요.
네, 그리고 또 침수정이 있는데요. 침수정은 아까 말씀드린 백수정 안에 그런 투명한 수정 안에 그 침상 모양, 그러니까 바늘처럼 생긴 그런 내포물, 금색 내포물이 들어있는 보석인데요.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고 또 여러 가지 느낌을 주기 때문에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보석입니다. 디자이너들이 예쁘게 디자인하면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가질 수 있는 보석이기 때문에 저도 좋아하고 <laughs> 많은 디자이너들이 좋아하는 보석인 것 같습니다. 쿼르츠는 그리스어의 얼음을 뜻하는 크루스탈로스에서 파생된 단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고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돌로 여겨지고 또 얼음 같은 그런 깨끗한 돌이다 이런 생각을 주는 보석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쿼르츠는 열이나 압력을 받았을 때 전기적인 성격을 띠는 그런 보석이라서 시계의 진동자 재료로 사용되는 보석이기도 하고요. 사실 지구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서 굉장히 흔한 성분 중에 하나가 실리카인데요. 그 실리카 같은 성분으로 결정질로 생겨난 것이 쿼르츠, 수정과 보석이고요. 그 실리카가 잠정질로 굳어진 것이 칼세도니. 칼세도니도 보석이죠. 지난번에 알려드렸는데, 그리고 실리카가 비결정질로 굳어진 것이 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성질인데도 그렇게 다른 모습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생각을 해본 건데, 설탕은 수정처럼 약간 반짝반짝하고 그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같은 설탕인데 녹여서 캐러멜로 만들면 캐러멜은 칼세도니? <laughs> 근데 그 아이를 또 녹여서 굳혔는데 사탕처럼 된 옛날에 그 뽑기인데 붕어 모양 <laughs> 뽑기 뭐 이런 거 있거든요. <laughs> 사탕같이 깨지기도 하고 그런 게 유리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유리는 요즘에는 굉장히 흔하고 유리창이나 유리병으로 많이 볼 수 있지만 고대에는 유리도 또한 보석으로 사용될 만큼 귀하게 발견되는 그런 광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오늘은 안준영 님이 보내주신 궁금점, <laughs> 네, 수정과의 보석들, 쿼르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수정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네요. 찾아보니까. <laughs> 네, 저도 이제 머리를 <laughs> 잘랐고 요즘에 운동을 하는데 머리 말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해보려고 머리를 잘랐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우리 딸이 유튜브로 보는 거 좋아해요. 이런 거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니까 굉장히 저 혼자만 떠드는 게 아니라 아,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이렇게 해서 좀 힘이 나네요. 네, 앞으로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제니스의 재미로 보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